네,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이제 버전 이가 나왔습니다. 어, 테라, 즉 이제 루나 관련된 이렇게 생태계에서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미러 파이낸스 관련된 내용을 이제 드디어 영상으로 좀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어, 영상이 제가 기존에 이제 전체적인 그 개략적인 흐름과 그다음에 앵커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방법, 그 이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미러 관련된 영상이 나왔어야 되는데, 어, 미러가 이제 버전 이 업그레이드가 예약이 그 좀 예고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미루다 보니 좀 영상이 늦어졌으니 양해 바라겠고요. 이제 바로 이제 미러가 어떠한 서비스인지 버전 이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미러를 이용할 때, 어, 제가 뭐 다른 앞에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조금 이해를 뭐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그래서 기존 영상을 좀 보는 걸 일단 추천드리고, 어, 뭐 보-, 기존 영상을 보지 않고도 좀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는 방법은, 어, 일단 앵커라는 사이트, 앵커 관련된 내용은 조금 숙지를 하고 가겠습니다. 어, 앵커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던 루나, 루나를 이제 담보로 잡습니다. 근데 그 담보를 그냥 이제 바로 루나를 루나 상태로 담보로 잡아주는 게 아니고, 이제 본드라는 메뉴를 통해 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서 십 루나를 가지고 있으면 여기 이제 bonded 루나 이렇게 구 점 구구 개 이런 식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루나를 비, 비루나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주간 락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요 비루나를 여기 이제 담보로 잡고, 여기 담보 리스트가 있죠. 그럼 이 담보로 잡은 그 잡고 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유에스티를 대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대출된 유에스티의 경우에는 어, 내가 빌릴 때 이자, 그러니까 그 돈을 빌리니까 결국 돈, 돈을 빌린 데 대한 이자를 내야 되는 게 십오 점 팔사 퍼센트인데, 내가 유에스티를 발행했다고 하는 이런 생태계의 기여분을 보상받아서 백오십오 퍼센트를 보상받아서 실제 넷 에이피알이 백삼십구 퍼센트, 백삼십구 퍼센트가 되는 뭐 이러한 현상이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그 대출받은 유에스티를 가지고 어, 원에 가보면 이제 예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치를 할 수 있는데, 아, 물론 이제 뭐 대출을 받아도 되고 그냥 가지고 있는 유에스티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deposit을 하게 되면, 어, 앵커 유에스티라고 하는 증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어, 대출 시스템이고, 여기 이제 그 earn 항목에서는 유에스티를 내가 deposit을 걸면, 예금을 하면 에이유에스티라는 게 생긴다. 요거만 일단 기본적으로 아시고, 어, 미러 설명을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제가 에이유에스티라는 설명이 좀 나올 것 같아서 미리 좀 얘기를 드렸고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미러 관련된 네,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어, 뭐 세부적인 내용, 그 이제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미러 그 독-, docs에 보면 여기 들어가시면 미러 관련된 내용들이 전부 다 있습니다. 뭐 이게 영어라서 조금 그 부담스러운 분들은 여기 오른쪽 키 눌리신 다음에 크롬의 경우에 한국어로 번역을 하시면 어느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을 테니까 저 같은 경우도 요거 보고 뭐 그 설명을 드리는 거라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일단 핵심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항목들이 이제 오른쪽에 보면 첫 번째가 my page, 두 번째가 트레이드, 세 번째가 borrow, 그다음에 팜, 뭐 거버넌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my page야 말할 것도 없이 본인이 투자한 것들에 대한 표시 뭐 이렇게 되어 있을 거고요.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제 교환소 뭐 이런 개념이 되겠죠. 즉 이제 뭐 내가 자산들을 바꾸는 이런 항목들이고, 그 borrow 같은 경우는 이제 담보물을 제공하고 빌릴 수 있는 뭐 이러한 그 사이트가 되는 거고, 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율을 얻는 농사를 짓는 뭐 그런 쪽이 이제 팜이 될 거고, 거버넌스 같은 경우는 저 미러 시스템에 대한 투표를 통해서 결정하는 뭐 이렇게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가지 총 페이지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아셨으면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볼 텐데요. 어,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제 트레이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레이드부터 살펴보면 트레이드에는 어, 제가 지금 전제를 깔고 있는 게 미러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다고 제가 전제를 깔아서 좀 서두에 설명을 못 드렸네요. 결국 미러라고 하는 거는 실물 자산들, 실물 자산 중에서도 그 특히 그 미국 주식이죠. 미국 주식들을 이제 그 뭐가 되지? 블록체인상으로 가져왔다, 이제 땡겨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오라클 프라이스라고 하는 용어가 나올 텐데, 오라, 오라클 프라이스라고 하는 거는 그 실물의 실제 가격, 뭐 여기 보면 에스피와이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거고, 뭐 에이에이피엘이 애플 주식의 실제 가격을 추종하는 건데, 이런 것들의 그 오라클 프라이스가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왜? 실물에서는 얼마인지, 그리고 이제 테라스왑 내에서 얼마인지, 이런 게 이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M이 붙은 에셋들, 즉 mirrored asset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블록체인 상으로 가지고 와서 얘들을 추종하는 내가 그 이러한 토큰들 가지고 어, 디파이 서비스를 이용해 본다 라는 게 이제 큰 틀에서의 이러한 디파이 시스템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좀 서론이 좀 핀트가 나왔는데, 어쨌든 트레이드 항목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살펴보면, 예를 들면 내가 뭐 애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애플을 클릭을 해봅니다. 그러면 내가 애플 주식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거는 살 수도 있다는 말은 팔 수도 있는 거죠. 즉, 어, 여러분들이 유에스티를 가지고, 유에스티를 가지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애플 주식 오백 불치만 그 샀다고 해볼게요. 제가 지금 유에스티가 이천 불이 있거든요. 그래서 애플 주식을 오백 불치를 사보겠다. 그러면 실제 애플 주식을 삼 점 육이칠 개가 이렇게 나온다. 왜냐하면 어, 가격이 뭐 백삼십칠 불, 여기 오라클 프라이스가 여기 있죠. 오라클 프라이스가 백삼십육 불인가 봐요. 그래서 즉 실제 거래되고 있는 나스, 그 이게 뭐 다운과의 나스닥이, 나스닥이 있겠네요. 여기서 거래되는 그 가격이 백삼십육 불이다. 백삼십육 점 칠사 불이다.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 그 프리미엄, 즉 내가 미러 요 그 사이트 내에서 살 때는 영 점 사팔 퍼센트의 프라이스 그 프리미엄을 주고 웃돈을 주고 사야 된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 한 주, 한 주 가격이 백삼십칠 점 팔일 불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즉 실물에서 사면 백삼십육 점 칠사 불인데 내가 여기서 살 때는 어, 프리미엄이 영 점 사팔 퍼센트 붙어서 뭐 이 정도 가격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예, 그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게 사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금 기다려 보시면 어, 이렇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유에스티를 가지고 저는 이제 어, 애플, mirrored 애플 한 주를 이렇게 또 가지고 가질 수 있는 이러한 게 가능하고요. 그럼 이제 팔 수도 있겠죠. 판다는 거는 제가 애플 주식이 어, 영 점 구구 한 개가 있죠. 한 개가 있는데 이거를 절반만 팔아볼게요. 영 점 사구 개만 팔아볼게요. 그러면 동일하게 이제 유에스티로 바꿀 수 있는 이러한 뭐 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거래를, 뭐 해외 주식 거래를 어, 어떻게 보면 손쉽게 할 수 있는 뭐 이런 게 되겠죠. 유에스티를 가지고 있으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사고 파는 기능을 하는 게 이 트레이드 기능이다. 자, 여기까지는 뭐 쉬우실 거예요. 쉬우실 거고, 두 번째가 이제 borrow 기능인데, 여기서부터는 조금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좀 잘 들어보시죠. 자, 먼저 동일하게 애플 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애플 가지고 얘기를 할 때도 뭐 첫 번째는 그 오라클 프라이스, 즉 실제 가격 뭐 백삼십육 점 칠일 불, 실물에서의 거래 가격이 이 정도다. 그리고 미니멈 그 ratio, 그러니까 그 담보로 잡아주는 minimum ratio가 몇 프로인지 뭐 이런 건데, 어 이게 뭐 백오십 퍼센트도 있고 지금 그 주식에 따라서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다 달라요. 뭐 백삼십 퍼센트짜리도 있고. 자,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어, 몇 프로까지 내가 그 빌리고 싶을 때 몇 프로의 담보를 가지고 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자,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게 이제 백오십 퍼센트라고 하면 저희가 이거 빌린다는 얘기잖아요. 빌리는데 그러면 내가 빌리고 싶은 거에 얼마만큼의 대응하는 담보가 있어야 되느냐 라는 말이에요. 즉 내가 애플 주식을 애플 주식 어, 백 불치를 애플 주식이 백 불이면 뭐 영 점 팔 개겠죠. 백 불치를 내가 그 빌리고 싶어요. 빌리고 싶으면 담보물은 얼마치를 가져야 되냐? 백오십 불치를 가져와야 된다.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 보면 백오십 퍼센트짜리도 있지만 아까 이백 퍼센트짜리도 있었죠. 여기 있네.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짜리 있네요. 그러면 뭐 에이엠씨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 회사 거를 내가 빌리고 싶다. 이 주식을 빌리고 싶으면 어, 백 불치를 빌리고 싶으면 삼백 불치의 담보가 잡혀야 된다. 됐나요? 자, 에스피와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관련돼서는 백 불치가 있, 그 빌리고 싶으면 백삼십 불만 가지고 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좀 쭉 보면 무슨 게 생기겠나요? 즉, 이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변동성이 적고 안정적이다. 그래서 내가 빌리는데 필요한 그 최소 담보율, 미니멈 그 담보율이 그 적게 된다. 그렇게 해서 이제 숫자가 너무 적으면 적을수록 조금 이제 뭐 안정적이다. 뭐 숫자가 조금만 그 잡아줘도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그럼 실제 이게 백삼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네, 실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어, 애플로 들어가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애플로 가게 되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이제 그 빌리는 데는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담보를 잡아줘야겠죠. 담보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러면 어, 지금 애플 주식이 백삼십육 불 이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백삼십육 불에 제가 일 점 오 배를, 어, 그 일 점 오 배를 잡으면 뭐 한 이백 불 정도가 잡히겠네요. 자, 그럼 이백 불을 쳤다고 해볼게요. 이백 불. 네, 잠시만요. 이백 불을 하면, 어, 이게 아까 말했듯이 여기 백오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가 잡히까지는 백오십 퍼센트가 미니멈인 거예요. 자, 미니멈이고 제가 이백 퍼센트를, 이백 불을 잡으면 애플 주식 약 한 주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왜? 한 개가 백삼십육 불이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백오십 퍼센트까지는 내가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인정을 해준다는 게 미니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미니멈으로 잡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요게 지금 그 애플의 가격이 백삼십육 불이었다고 치자고요. 근데 이게 가격이 올랐어요. 얼마로? 백오십 불로. 됐네. 그럼 내가 빌리고자 하는 자산이 지금 애플이잖아요. 애플의 가격이 올라버리면 내가 빌리고자 하는 가격은 올랐는데, 그럼 내가 지금 담보로 잡은 거는 유에스티니까 이게 변화가 거의 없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빌리고자 하는 게 애플인데 담보로 잡고 있는 게 유에스티다. 그럼 어떤 상황이 발생하느냐? 이게 비율을 계산해 보면 어, 그 이백 나누기 백오십 불 이렇게 되면 일 점 삼삼, 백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즉 백삼십육 불일 때는 내가 이백 불만 넣어도 이게 백오십 퍼센트가 되었는데, 네? 이게 만약에 백오십 불이 되어버리는 순간 이거는 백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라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게 백오십 퍼센트까지 인정을 해주니까 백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는 순간이니까 이게 터져버리는 거죠. 청산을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사람 입장들에서는 내가, 야, 나는 이거 내가 빌려준 이 애플의 가치가 올라간 만큼 네가 담보를 더 내놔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빌리고자 하는 게 애플 주식이니까 그만큼의 담보를 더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애플의 가격이, 애플 주식 가격이 올라가면 갈수록 내가 담보로 제공하는 것도 늘어나야 요 이제 그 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안 떨어지게 숫자를 관리할 수 있다. 만약에 반대로 애플 가격이 내린다. 애플 가격이 내려가지고 이게 한 백 불 됐다. 됐죠? 백 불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내가 이백 불치를 제공했으니까 이 퍼센테이지가 이백 퍼센트로 되, 되는 거죠. 원리가 이해되시나요? 원리 이해되실 때는 항상 애플의 가격을 빌리고자 하는 게 애플이고 담보로 잡고자 하는 게 유에스티다. 근데 내가 빌리고자 하는 것에 최소 백오십 퍼센트까지는 담보율이 그 유지가 돼야 된다. 그 이하가 되면 얘들이 청산을 시킨다 라는 원리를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세이프, 그러니까 안전한 뭐 이렇게 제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빌릴 때는 이백 퍼센트까지만 빌려라. 무슨 말이냐면 이게 마진이 요만큼 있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의 마진을 두고 이 오십 퍼센트라는 것에 마진을 두고 애플 주식이 상승했을 때도 적절하게 좀 관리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마진이 지금 오십 퍼센트가 있는 겁니다. 즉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면 요게 두 배니까 예를 들어서 곱하기 이백 퍼센트라니까 이게 이백칠십이 불이겠네요. 예. 이백칠십이 불 정도의 담보를 제공하면 애플 주식 한 주를 내가 빌릴 수가 있다. 이백 퍼센트라는 비율을 가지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뭐 대략적으로 이제 borrow에 대한 개념은 네, 요 정도 설명했으면 좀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제가 뭐 빌렸다고 빌려볼게요. 뭐, 뭐 수수료 몇 분 내면 되니까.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이백, 아까 뭐 칠십 불을 주고, 네, 애플 주식 거의 한 주를 빌려봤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어, 샀던 거 뭐야, 영 점 오 개가 남았을 거고, 애플 주식이 여기 나오나요? 예, 애플이 영 점 오 개 남았고, 조금 전에 지금 빌린 거 해서 지금 일 점 오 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이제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borrow에 대한 내용은 설명이 끝났고요. 그래서 이 트레이드와 borrow를 통해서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주식을 획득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애플 주식 일 점 오 개가 가지고 있는 건데, 애플 주식 일 점 오 개를 가지고 있는 건데, 아까 말했던 영 점 오 불은 아까 트레이드를 해서 제가 가지고 그 얻었죠. 한 개를 샀다가 영 점 오 개만 다시 팔았잖아요. 그래서 트레이드를 해서 영 점 오 개를 얻었고, borrow를 통해서 내가 이백 불, 그 이백칠십이 불이라는 것에 담보를 제공하고 한 주를 지금 빌려놓은 상태다. 그래서 제 자산 목록에 애플이 일 점 오 주가 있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이제 전초전이었어요. 그럼 뭘 위해서 이걸 내가 이렇게 그 주식을 확보하고 했느냐? 결국 팜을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팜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자 농사를 짓는 뭐라고 보시잖아요. 자, 그런데 어, 최근에 이제 미러가 버전 이가 되면서 달라진 게 이제 롱이 생겼고 숏이 생겼어요. 기존에 이제 버전 일에서는 사실 기-, 그 롱 팜만 있었죠. 그래가지고 뭐 애플, 그 다음에 유에스티 요 두 개를 예치를 하면 이율을 줘요. 뭐 이거 뭐 오십 퍼센트 줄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오십 퍼센트의 미러를 주는 거죠. 이자율로. 뭐 이런 개념이었는데, 그럼 이제 직관적이고 사실 이해가 빨랐다고요. 어, 이거 내가 여기서 애플 주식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응하는 유에스티만 제공을 하면, 이렇게 페어로 묶어가지고 유동성을 제공을 하면 거기에 대해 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보상을 미러로 받는구나. 뭐 이렇게 심플했다고요. 심플했는데 조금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게 이제 롱이 똑같은 그 개념이에요. 롱 팜은 기존에 있는 버전 일에 우리가 봤던 뭐 애플, 그 애플 주식과 유에스티를 해서 이율을 받는 이러한 개념이 똑같고요. 이제 숏이라는 개념이 생겼습니다. 숏이라는 개념이 생겼는데, 그럼 이 숏이라는 개념은 왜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느냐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우리가 애플 주식을 보유를 할 때 상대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해외 주식 거래를 하면서 그냥 애플 주식을 단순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애플 주식을 자산화 해가지고, 즉 이제 디지털 자산화가 된 거죠. 그걸 가지고 어, 동일 양의 유에스티만 해서 공급을 하면 최소한 오십 퍼센트의 미러를 주는 거예요. 됐나요? 물론 이 비영구적 손실이나 이런 건 일부 발생하겠죠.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어? 이 애플 주식이 가격이, 애플 주식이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건 할 수 있어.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근데 어차피 내가 선택지는 두 가지잖아요. 첫 번째, 그냥 해외 주식 계좌를 깔아서 실물로 가지고 있는 거. 두 번째, 여기 미러 사이트에서 내가 앱, 그 엠, mirrored 애플로 가지고 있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두 번째 케이스가 유리한 거예요. 왜? 엠에프를 가지고 이렇게 예치를 하면 추가적인 이율을 뭐 몇십 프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가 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이 사람들은 애플 주식을 보유하기로는 마음을 먹은 사람들이에요. 전부 다. 애플 주식을 보유하기로는 전부 다 마음을 먹은 사람들인데, 당연히 해외 주식 그냥 계좌 들어가고 실물을 하는 것보다 여기가 유리해지니까 상대적으로 여기가 프리미엄이 붙는 거예요. 그리고 실물 자산 간의 거래 그 이게 차이가 생겼던 거죠. 왜? 사람들이 사, 그 수요가 많아지니까. 수요가 많아지니까. 그래서 실물은 애플 주식이 아까 뭐 백삼십오 불인데 요거 그 mirrored에서는 백사십 불, 백오십 불이 되는 과정이 발생을 했다. 그럼 이게 해소가 되려면, 이게 document로 나와 있지만 이게 해소가 되려면 뭐냐면 다른 사람이 있으면 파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고요. 근데 이제 버전 원에서는 그런 게 없었죠. 왜? 전부 다 계속 발행만 해가지고 애플을 보유하고만 있는 거지 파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왜? 이득이니까. 유에스티로 해서 파, 그 미러를 받으면 이득이니까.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숏 개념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것을 이제 좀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숏 개념이 더 중요하겠죠. 숏 개념이 더 중요할 텐데, 자, 일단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롱부터 한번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아무거나 뭐 일단 누르시면 돼요. 자, 들으, 들으시면 롱 쪽을 누르시면 여기서 이제 애플, 애플을 고르시면 되죠. 애플을 고르시면 아까 말했듯이 그 내가 애플 주식 영 점 오 개를 그 유에스티를 묶는 거죠. 얼마? 육십팔 점 칠공. 이게 이제 절반인 거죠. 그래서 일 대일 비율로 우리가 뭐 다른 디파이에서 하듯이 유동성을 제공하듯이 영 점 오 개 대 육십팔 점 칠 불 이렇게 해서 포함하면 내가 롱 펌, 그 롱, 롱을 잡는 개념하고 똑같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미러 버전 원에서의 어, 우리가 이자 수익을 얻는, 뭐 추가 수익을 얻는 이런 방식이었다고요. 자, 그럼 이게 비율이 어, 이자가 얼마였다? 예, 여기 있네. 삼십칠 점 구이 퍼센트가 이제 내가 미러를 계속 받는 거예요. 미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내가 투자한 돈의 삼십칠 점 구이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숏 펌은 어떤 거냐? 숏 펌은 어떤 거냐면, 자, 들어가 보시면, 어, 방식이 좀 달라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담보로 제공할 자산을 선택을 해라. 즉, 이제 담보로 제공할 자산을 선택을 한번 해보라 이거예요. 자, 그럼 일단 선택을 했다고 칠게요. 자, 일단 제가 유에스티로 이게 담보로 잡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여기 보면 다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어, 그 특징적인 게 이제 유에스티를 잡느냐, 어, anchored 유에스티로 잡느냐. 아까 제가 그 최, 최초에 설명할 때 앵커에서 여기서 이제 earn에서 가질 수 있는 게 제가 칠팔팔을 이렇게 하면 어, A 앵커를 가질 수 있었죠. 네, 그 증표 요겁니다. 네, 어쨌든 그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에이유에스티 이런 건데, 즉 유에스티가 있고 에이유에스티가 있고 아니면 뭐 루나라든지 뭐 미러라든지 앵커라든지 이러한 다양한 자산들을 이렇게 담보로 잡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른 거는 좀 비슷하니까 제가 유에스티를 한번 해볼게요. 유에스티를 예를 들어서 담보를 잡아볼게요. 한 뭐 이백 불을 잡아보자고요. 자, 그럼 유에스티 이백 불을 잡았어요. 유에스티를 이백 퍼센트로, 이백 불을 잡으면, 네, 이백칠십이 불 잡을게요. 그냥 이백칠십이 불. 자, 유에스티 이백칠십이 불을 잡으면, 네, 이백 퍼센트, 아까 그 borrow 할 때랑 동일하죠. 백오십 퍼센트가 되면 터지는 거예요. 백오십 퍼센트가 되면 터지는데, 어, 이백 퍼센트까지 되니까 그 애플 주식 몇 개를 빌려준다? 한 개를 빌려준다. 왜? 애플 주식 가격이 백삼십육 불 정도니까. 네, 요 부분은 제가 앞에서 borrow에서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비슷한 개념입니다. 즉, 요거를 빌릴 건데 애플 주식을 빌려주는 거예요. 네, 담보물을 가지고. 그럼 뭐가 다르냐? 여기까지는 borrow랑 똑같다고. 근데 여기서 다른 게 뭐냐면 내가 이거를 빌려서 결국 이제 발행이 되면서 이것을 바로 시장에서 팔아버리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 시장에서 팔아버리고 나는 이 주 후에, 어, 이 주 후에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락이 걸리거든요. 뭘 바-, 돌려받을 수 있냐? 유에스티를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좀 헷갈리실 거예요. 여기 헷갈리실 건데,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아, 첫 번째 순서, borrow랑 똑같았다. borrow랑 똑같았다. 담보를 잡아가지고, 담보는 유에스티를 잡아야 되고, 다, 다른 것도 잡아야 된다. borrow를 택과 똑같이 첫 번째 담보를 잡고, 거기에 대응하는 세이프티 마진을 설정을 하고, 세 번째로 그러면 아, 몇 개의 주식을 가지, 받을 수 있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는 네 번째가 없는 건데, borrow에는 없는 건데, borrow에는 이게 끝이었잖아요. 여기까지 가면 이게 borrow, borrow 탭에서 하는 거였어요. 근데 숏팜에서는 네 번째가 유에스티를 돌려받는다. 왜? 숏이니까. 현 시점에서 내가 팔아버리는 거예요. 애플 주식을 하나를. 그러니까 유에스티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이 포지션을 정리하려면 나중에 뭘 해야 되냐면, 이것을 애플 주식 한 개를 내가 그 한 개를 지금 숏을 미리 팔아버렸으니까 한 개를 나중에 메꿔 넣으면 되는 거예요. 뭘, 무슨 돈으로? 유에스티 받았잖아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조금 그 재밌어지겠죠. 요게 지금 아까 백삼십칠 불이랬잖아요. 백삼십, 현재 가격이 백삼십칠 불인데 현 시점에서 내가 팔았어. 돈으로 백삼십칠 불로 바꾼 거야. 됐죠? 돈으로 바꿨는데 이게 이 주에 락이 풀렸다고. 애플 주식이 떡상을 해가지고 이백 불이 간 거예요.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애플 주식이 떡락을 해서 백 불이 간 거예요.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백 불이 가면 내가 마지막에 결국 애플 주식 한 개를 사서 넣어야 포지션이 마무리가 되는데 애플 주식이 갑자기 올라버렸죠? 근데 내가 지금 수중에 있는 돈은 백삼십칠 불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 주 전 현 시점에서의 애플 주식을 팔 때 가치로 돌려받은 게 백삼십칠 불밖에 안 되니까. 됐나요? 그럼 손해. 근데 두 번째, 이 주 후에 내가 보니까 애플 주식이 백 불이 돼 있는 거예요. 백 불이 돼 있는데, 어? 내가 백삼십칠 불이 수중에 있네? 그럼 나는 백 불만 주고 삼십칠 불로 남는 거예요. 왜? 백삼십칠 불 중에 백 불만 애플 주식 한 주를 사서 여기 잡아넣으면 나는 포지션이 종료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주식의 공매도랑 좀 비슷한 개념이죠. 미리 이제 팔아버리는 개, 팔아가지고 하고 나중에 포지션을 마무리할 때 정산을 한다. 뭐 이런 개념이니까 이게 숏의 개념인데, 자, 요게 들어오면서 이제 어 이걸 이제 또 이 포지션을 잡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포지션을 잡는 사람도 생기게 되고, 또 뭐가 생겼느냐? 이걸 기반으로 하니까 또 이제 그 뭐야, 이자를 또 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해볼게요. 제가 직접. 네, 네, 이렇게 포지션이 잡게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저의 이제 포지션을 이제 전체를 한번 볼게요. 어, 제가 좀 기존에 뭐 이렇게 뭐 잡아놓은 것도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할 텐데, 어쨌든 요거 좀 살펴보시면, 자, 첫 번째로 오늘 제 영상에서만 그 소개드렸던 게 제가 그 borrow한 물량이 있었죠. borrow 물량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애플, 여기 애플의 borrow한 물량, 여기 숏은 숏이라고 여기 붙습니다. 근데 borrow한 물량이 여기 있었죠. 그게 얼마였다? 어, 일, 일 애플, 일 애플을 borrow해서 제가 가지고 있었죠. 네, 그렇게 한 게 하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뭐가 있다? 여기 숏을 치면서 빌리는 거. 얘는 뭐 어떻게 했네요? 제가 빌리고 나서 바로 팔아버렸죠. 처분이 돼버렸죠. 저는 이 주 후에, 이 주 후에 백삼십칠 불을 돌려받는 거예요. 그죠? 백삼십칠 불을 돌려받는 거예요. 포지션이 종료하기 전에는. 어쨌든 포지션이 잡혀 있는 겁니다. 포지션이 잡혀 있으니까 제가 미러 주식을, 아, 미러를 계속 받을 수 있는 거죠. 그건 어디 표현되어 있냐? 여기 파밍에 표-, 표현되어 있겠죠. 네. 보면 첫 번째 파밍, 이게 롱 파밍이죠. 롱 파밍인데 아까 제가 해봤죠? 애플하고 유에스티를 해가지고 영 점 오 애플 주식하고 육십팔 불 해가지고 이렇게 파밍 지금 되고 있는 거. 요게 이제 리워드가 나올 거고. 그죠? 두 번째, 숏 파밍하고 있는 거. 숏 파밍하고 있는 거 부분은 요 부분이죠. 자, 한 개를 미리 팔아가지고, 자, 이게 락, 라스트, 이게 조금 전에 제가 이게 며칠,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어, 칠월, 그 뭐야, 칠월 일일이거든요. 칠월 일일 열 시 사십일 분인데, 이 주 후, 칠월 십오일, 칠월 십오일 열 시 사십일 분 되면 백삼십육 불치를 내가 돌려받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이제 좀 복잡하다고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느껴질 수 있을 텐데, 뭐 일단 전체적으로 좀 쭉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뭐 거버넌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제한 올려가지고, 여기 뭐, 뭐였지? 십 미러였나? 백 미러였나? 이거 하고, 그걸 voting하고, 뭐 이걸 가지고 뭐 보상받고 이런 건데, 요거는 뭐 차, 차차니 한번 찾아보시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내용들을 좀 최대한 담는다고 했습니다. 뭐 이렇게 롱팜하고 숏팜의 개념, 그 다음에 롱팜, 롱팜, 숏팜 동시에 칠 수 있어요. 뭐 그런 말부터 좀 전체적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어, 뭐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 이제 영상 더보기라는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 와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린 여러분.